조각입니다. 제가 이번에 할 것은 미니 조각인지 뭐 조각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맘대로 할게요. 빨리 할게요. 이게 뭐지? 이거 뭐 아이스크림 같은 건데요. 포핀쿠키 좀 색다르게 이걸 해보려고요. 했어요. 먼저 준비물 엄청 간단해요. 그냥 어떤 이상한 가루하고 이렇게 숟가락 있고 콘 있어요. 그럼 먼저 저는 물을 일단은 부어줘야 되거든요. 적당한 만큼만 부어주시면 돼요. 너무 많이 부으시면 있잖아요. 그거 돼요. 완전. 자, 일단 조금씩 조금씩 부을게요. 제가 일단 용량이 부족해서 4분 동안 붓게 못하거든요. 4분 31초. 딸기맛. 달달. 거품이 올라요. 빨리 빨리 할 거야. 냄새는 딸기향. 맛있어. 맛있을 것 같아요. 방금 소다 맛을 먹긴 했는데 그걸 못 찍어가지고 편의점에서 먹어서 제가 주문한 게 아니고 파는 곳이 있어서 팔았어요. 사천에 사시는 분들은 도서관 있잖아요. 도서관 쪽에, 사천 도서관 쪽에 가보시면 사천 도서관쯤에 있거든요. 보시면 알 거예요. 이렇게 거품이 완성되었어요. 이게 해볼까요? 일단은 과연 <laughs> 안 서져. 이렇게 됐어요. 따단단단단. 흥얼. 끝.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안녕.